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취미 투스타입니다. 네, 제가 이제 여러가지 취미 활동들을 하나씩 경험해보고 이 취미는 이렇고 저 취미는 이렇고 돈은 얼마나 들고 뭐 이런 거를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요청해주신 취미 중에 하나가 RC카입니다. RC카. 그런데 저는 RC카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하니까 RC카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어떤 매력이 있는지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는 잠깐 말씀드렸는데 제 채널의 가장 큰 컨텐츠인 미니카는 축구 게임으로 쳤을 때 풋볼 매니저 FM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그거는 이제 감독이 돼가지고 선수들을 내가 조정 안 하고 전술만 짜고 선수들은 컴퓨터가 그냥 자동으로 플레이하는 FM이 이제 미니카랑 비슷하고 RC카는 직접 내가 조종을 하는 피파나 위닝 요런 축구 게임이랑 비슷하죠. 어쨌든 제가 RC카를 한 개 구해왔습니다. 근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완성품 같은 경우에 메이커 있는 거는 뭐 3, 40만원은 기본이고 뭐 아무튼 그래요. 엄청 비싸요. 물론 싼 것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지금 RC카에는 별로 관심이랑 흥미도가 없는 상태인데 거의 제로인 상태입니다. 근데 뭐 10만원, 20만원, 30만원 어떻게 보면 큰 돈을 투자하기가 솔직히 조금 그래서 인터넷에 뒤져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인터넷 쇼핑에서 파는 가장 싼 RC카를 가지고 왔습니다. 무려 7,000원짜리 RC카 보여드릴게요. 빠밤! 네, Racing Super Sense of Wrestling 뭐 아무튼 이렇게 생긴 7,000원짜리 미니 명차 시리즈, 네, 미니 명차 시리즈 RC카를 사왔습니다. 스케일은 20대 1, 20대 1의 스케일이고요. 리모트 컨트롤 RC카 이렇게 사와봤습니다. 이거 7,000원입니다. 7,000원. 정확히는 7,300원인가 그랬는데 뭐 아무튼 엄청 싸죠. 이거 여기 보면은 모델명은 레이싱카, 제조국명 중국, 사용연령 8세 이상, 수입원은 ETS라는 곳에서 수입을 해온 중국산 RC카네요. Made in China. 얘가 성능이 어떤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하냐. 아, 테이프가 발라져 있구나. 요즘 마트에서도 RC카 같은 거 아동용으로 나온 RC카도 막 3만원씩 하는데 7,000원이면 일단 정말 싸죠. 정말 싼데 이게 과연 리모트 컨트롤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7,000원이면은 제가 리뷰하는 미니카보다 싸죠. 일단 박스 포장은 거꾸로구나. 네, 박스를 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우. 네, 여기 안테나 같은 것도 있고요. RC 직진, 후진, 좌회전, 우회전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렇게 위로 올리니까 멈춰버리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밑에처럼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아무튼 그런 거고요. 아까 여기 보니까 건전지가 들어가더라고요, 미니카에 쓰는. 근데 제가 미니카 유튜버니까 건전지가 남아도는 게 엄청 많죠? 그건 뭐 걱정 안 해도 되겠고. 얘도 한번 떼볼게요. 풀로 붙여놨나? 드라이버를 풀어야 돼.
잠시 후.
네, 이렇게 외관을 보면은 이거 자꾸 뭐가 묻어 나오냐? 개털 같은 게 많이 묻어 있는데. 자, 네, 외관은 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사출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7,000원짜리 치고는 엄청난 퀄리티죠. 플라스틱 재질 같고요. 이거 이게 막 왔다 갔다 합니다. 백미러가 왔다 갔다 하네요. 그리고 외형은 이 라이트 부분을 보니까 약간 페라리 차를 모델링 해가지고 만든 것 같은데 여기 뭐 기스도 나고 왜 이러냐. 아무튼 이렇습니다. 얘도 건전지가 들어가고 이 조종기에도 건전지가 들어가요. 근데 다 이게 드라이버로 고정을 해야 돼가지고 풀고 할 때 너무 귀찮네. 여기는 AA 2개 바로 꽂습니다. 여기는 AA 2개가 들어가고요. 오늘 제가 이거 만들어가지고 조금 가지고 놀면서 RC카의 그 재미가 뭔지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이게 또 조종기가 오오오오오 빨간불 들어온다. 이 조종기가 형태가 세 가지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게 있고 버튼 형식으로 된 게 있고 그리고 이 조종기 형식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딩딩딩 하는 게 있던데 이거는 7,000원짜리는 이런 식으로 조이스틱 형식입니다. 자, 얘도 풀어보면은 건전지가 몇 개나 들어갈까요? 자, 건전지 4개 들어가네요. 4개 가지고 올게요. 가지고 왔습니다. 건전지 끼워 볼게요. 사무실에 건전지 굴러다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거나 꽂으면 됩니다, 그냥. 그리고 뭐 따로 건들 게 없죠. 과연 7,000원짜리의 성능은 안 가는데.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이거 안 가는데요? 건전지가 내가 잘못 넣었나? 아, 건전지를 잘못 끼웠네요. 아, 건전지를 잘못 끼웠어. 나의 실수. 오오오 오오, 불 나온다. 불도 나옵니다. 7,000원짜리에서 라이트도 달려있어요. 가성비 쩔었죠? 보시면은 앞으로 갈 때 라이트, 와, 7,000원 가성비. 뒤쪽에 혹시 후진할 때 후방등 나오면 대박인데. 아, 후방등 안 나오네요. 그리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사무실에서 한번 해볼게요. 오, 개꿀잼이네 생각보다. 여기 일단 사무실에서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주황빛인데? 오, 후진, 후진. 오, 걸렸다. 돌아와. 돌아와. 네, 전진 후진 잘 되고요. 잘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짭스타님,
어?
이거 미안하니까 우리 이거 하러 같이 가실래요? 이거 해봤어요, 이런 거?
아니요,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나도 처음 해봐요. 오늘 가봅시다.
이거 무슨 차입니까?
바깥에.
페라리 같이 생겼네요.
예, 페라리 약간 이 라이트가 약간 페라리 느낌이잖아.
이거 이렇게 하면 가요?
지금 꺼놨어. <laughs> 그거 너무 다시 해봐.
오, 가요? 움직인데요?
어? 껐는데? Off 하면 안 돼.
아, 이게 좌우, 이게 앞뒤.
응, 가봅시다. Go!
고!
네, 지금 이렇게 우리 사무실 앞에 공원에 나왔는데요. 공원 길 한번 이렇게 비춰주세요. 네, 길죠? 와, 길다. 자, 얘 한번 리모컨으로 어디까지 갈지 여기서. 자, let's go! 빠진 게 아니구나.
와, 너무 짧은데? 비거리가?
다시. 이거 거의 뭐 끝났어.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요. 걸음걸이 여기서 내가 가볼게. 1m라고 치고 1, 2, 3, 4, 5, 한 6m 나오네요. 6m. 다시 뒤로 가자. <laughs> 다시 따라와.
<laughs> 따라와. 일로와.
따라와.
일로와.
따라와. 아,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네. 갑니다.
예.
고!
이게 조깅가, 이게 조깅이네. 이게 우리가 이 운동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그런 아인 것 같습니다. 아이, 진짜.
한번 더 찍어올게요. 운동.
운동. 역시 요새 신세대는 이런 전자로 이렇게 또 해줘야. 아씨.
아, 요걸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자, 오프로드 실험.
오프로드 실험. 고! 힘내!
힘내, 아이야.
힘내! 후진!
화이팅!
직진! 후진!
썸네일. 화이팅!
야, 소리가 이상해졌다. 자, 오늘 RC카의 제대로 된 참맛을 느껴봤습니다. <laughs> 자, 지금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가고 있죠. 거의 뭐, 예, 거의 동반자 느낌이네.
약간 동반자 그런 느낌이네요.
이게 저희 집 강아지 산책시키는 것 같이.
아,
예.
이름표 하나 달아줘야겠어요.
거기서 오줌 싸면 안 돼. 거기서 오줌 싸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줌 싸면 안 돼. 오줌 싸면 안 돼. 가자.
다리 들지 마.
가자, 가자.
제가 봤을 때 이게 약간 목줄도 채워내야 될 것 같아.
목줄 안 치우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이거. 아, 여러분들 강아지 등록제가 8월 말까지 합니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강아지 등록 꼭 하세요.
등록하세요.
병원 가서. 와우.
여러분들 이 라이트 보이십니까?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가가야, 가자.
제대로 오프로드. 오프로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자.
갑시다.
한 개다, 한 개.
네, 오늘 이렇게 7,000원짜리 RC카, 7,000원짜리 RC카로 공원에 와가지고 한번 달려봤는데요. 리모컨 거리 한 5m에서 6m? 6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6m 정도. 이거 그냥 같이 달리기 하면은 <laughs> 운동 효과 있고 좋네요.
약간 가성비 이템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예, 가성비 이템.
예, 이템. 예.
<laughs> 어차피 하이엔드로 못 갈 거면 가성비로 즐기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산책할 때 혼자 하면 심심하잖아요.
예. 그렇죠.
아, 이거는 뭐가 또 장애물이 많으면 안 돼요.
장애물이 많으면 안 돼.
아, 거기를 넘지는 못해요.
예. 그러면 내가 이번 다음에는 초저가 오프로드 RC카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장애물이 있어서 상관없잖아.
맞죠?
예. 아무튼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짭스타도 오늘 도와줬습니다. 동그라미 땡, 동그라미 땡.
땡. 동그라미 땡.
아, 네. 오늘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7,000원짜리 RC카 리뷰 끝!
조깅 열심히 즐기세요, 여러분.
그럼 빠이빠이 빠이빠이. 자, 이거 선물이야. 자, 이것도 선물.